이제 환복 환희를 확실하게 하셨습니다.
고발뉴스입니다.
아, 네, 요 아래 있습니다, 옷이.
네, 좋습니다.
네.
고발뉴스 이상호 기자와 박지희 기자님.
참 이해하기 어렵네요. 이렇게 벗어서 딱 걸어놓고 그러세요.
자,
자,
네.
고발뉴스 구독해 주세요.
어, 발음을 존중하는 뉴스 비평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후원도 해주시고.
네.
예.
십이월 이일 뉴스 비평 이백팔십이 회 시작하겠습니다.
이상호 기자님, 예.
자, 구독, 좋아요, 알람을 부탁드리는데 제가 여기다 써놨어요.
아름다운 사람 이상호.
이렇게 쫀쫀하게. 이게 무슨 뜻이냐.
구독, 좋아요.
저희 피디가 얘기해 줬는데요.
음.
어, 구독 사분의 일이라는 뜻은 뭐냐면 어, 시청자 네 분 중에 한 분만 구독을 하고 보시고 계시다는 거예요.
구독 많이 해줘요. 네 분에 한 분.
음.
설마!
자, 고발뉴스 들으면서 이제 소금을 찍고 있습니다. 해가 졌죠? 이게 이제 이렇게 소박이, 소박이가 지금 아, 여러 가지 약초, 뭐 채소, 산야초, 케일, 신선초 다 들어갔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소박이 만들어 놓고 이렇게 이제 여기도 소박이 하나, 세 개 소박이가 소금이요. 홍시 준비, 빨리 먹을 걸. 자, 이제 찍어 볼까요? 그래서 한, 한 땀 한 땀, 이렇게 한 땀 한 땀. 음. 고발뉴스를 들으면서 어제 이제 그 남은, 예, 예, 약초 또 이렇게 말려서 이제 국에다 넣고 밥에 넣고 또 이제 약물로도 끓이고 식혜도 만들고 이렇게 소박이 많죠? 어이구. 소박이. 예. 자, 찍어 볼까요? 자, 찍습니다. 오, 좋다. 찍어서 이게 좋죠? 예, 이렇게 딱 찍으면 이제 이렇게 담아서 <laughs> 시사를 들으면서 우리 튼튼한 반석 언론 지킴이 민주주의의 투사 이상호 박지희 기자님, 고발뉴스 회원과 고발마트 들어가셔서 겨울 상품 구입해 주세요. 먹거리도 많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할머니 유정란도 해주고 떡도 해주고 뭐 많이 해주고 벌써 어, 어, 제가 구입한 게, 예, 백만 원어치가 돼가요. <laughs> 여러분들도 해주고. 자, 제가 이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렇게 이제 녹인 소금 황토로에서 저번에 동영상 나왔듯이 녹였잖아요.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일주일 이상 녹은 거예요. 굉장히 맑죠? 예.
아, 좋다. 이렇게 해서 이제 꼬실꼬실하게 이게 이제 바짝 말랐기 때문에 잘 찍어져요. 소박이로도 넣고 이제 또 반찬으로 먹고 또 이제 음 여러 가지 나물에 이걸로 그 샐러드 먹으면요 정말 맛있어요. 기름장 딱 만들면 여기다가 올리브유만 타면은 기름장이 돼요. 저의 이제 삼십 년 수행생활에서 간장을 만들고 된장을 만들고 고추장을 만들고 김장을 하고 이게 중요한 겁니다. 요게 제 이제, 어, 수행에 아주 중요한 것이죠. 저번에 동영상에서 이거 만드는 법, 음, 거의 한 달이 걸리죠. 한 달이. 천, 어, 천오백 도 이상 올라가요. 이게 천오백 도 이상에서 녹아서 흘러나오는 거죠. 용암처럼. 음, 좋죠? 어, 이상호 기자님이 그러잖아요. 이제 다 솎아내자. 구십 퍼센트에 와 있다. 예, 적폐청산이, 검찰개혁이. 그래서 추미애 장관님 힘을 실어줘야 된다. 추미애 장관님 그 유튜브 구독 많이 해주세요. 지금, 어, 삼만에 사만 밖에 안 된다래요. 힘을 주셔야 돼. 다 알고 있어요? 반드시 우리가, 어, 군부 독재 수많은 그런 적폐들 청산해 냈잖아요. 감옥 가게 만들고, 예? 지금 박다깎기, 후쿠야마, 최순실이 다 감옥 갔죠? 김기춘 이런 아이들. 우리의 촛불 민심들이 캐는 거예요. 죽음과 투쟁을 해오면서. 저 호요식하고 저, 음, 겉으로는 안 그런 척하는 놈들이 많다는 거죠. 민주당에. 다 알고 있습니다. 그게 무슨 인생에 도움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게 무슨 호요식 한다고, 그쵸? 예? 음. 그래봤자, 예? 결국에는 망해요, 당인들. 민심들이 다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겨울에, 추운 겨울에 엄동설 안에 십여 년 이상을 외쳤잖아요. 예? 음.
지금 박원순님 그 죽음도 밝혀야 되고요. 예, 김재련이가 친일파잖아요. 예? 음, 위안부 그거 막 일본하고 짜가지고 소녀상 철거하고. 남편도 와이티엔 그 국장이에요. 보수. 아니 아니 수구 꼴통이지. 아, 됐다. 금방 찍어지죠? 이렇게. 예, 여기서 이제 됐고요. 옮겨서 옮깁니다. 이렇게 항아리를 써야 돼요. 이거 할 때는 이제 소나무 절구, 여기 백 년 넘은 소나무 절구예요. 할아버지 할머니가 만드신. 검찰개혁이 언론개혁이랑 같이 간다. 예. 재벌개혁, 언론개혁, 어, 또 검찰 사법개혁, 이렇게 다 이제 정-, 희한한 세상인 거지. 영국의 비비씨 기자가잖아요. 희한한, 예? 기레기들이라고. 자기 나라는 그러, 그럴지 않네. 어떻게 기자가 기자를, 예? 선택하냐 이거죠. 예? 클럽을 만들어서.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하잖아요. 영국의 비비씨 기자가 희한한 세상을 봤다. 그래서 언론, 그, 언론들이 세계에서 꼴찌 꼴찌. 부패 언론, 예. 쓰레기 언론. 그래서, 어, 검찰개혁과 사법개혁과 언론개혁이 같이 가는 거다. 자, 거의 이제 찍었죠? 한 조금만 찍어서요. 쓸 만큼만 하고 담아서 거의 됐어요, 이제 이렇게. 자, 다시 한번 소박이 한, 어, 지금 약초만 해도 열 가지 이상. 그죠? 소박이 이렇게 가시라든가 케일, 신선초가 좋아요. 신선초가 남은 거 남으면 이제 무채도 담그고. 예. 이렇게 제가 제일 중요한 오늘이 이제, 어, 마무리하는 단계예요. 버무려 놓으면 내일 하니까. 그래서 오늘 또 날씨가 이렇게 쌀쌀해야지 파리도 없고. 이렇게 홍시, 약초, 이게 열 몇 가지가 지금 들어간 거예요.
비자도 들어갔어, 비자도. 어, 찻잎이 많이 들어갔어요. 찻잎이. 좋죠? 자, 음, 또 이제 다연을 하려고 꼬실꼬실 하죠? 예. 제가 제일 아끼는 요, 요 절구. 절구가 지금, 예, 이게, 요거 절구, 절구갱이. 전하죠? 예, 자, 예. 일주일 이상 녹인 황토 약소금입니다.
윤석열과 기득권 매체가 만든 프레임입니다. 동반 사태? 그러면은 검사가 도둑놈 잡으면 도둑놈이랑 같이 검사랑 깜빵에 들어가야 됩니까? 동반 투옥시킵니까?
명안이다, 명안. 명안.
상황이 다른 거예요. 여기서 자기 책임론을 가지고 물귀신 작전으로 추미애 장관을 물고 늘어지는 건데 자기 안전판으로서 절대 거기 그 프레임에 넘어가면 안 되겠습니다.
음,
자, 대통령이 제가 해도 안 물러난다. 이런 말은 대통령 나중에 잡겠다는 겁니다.
네. 그쵸.
음.
김의성님.
앞으로 검사 출신은 검찰총장을 할 수 없는.
자, 고발뉴스.